역대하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옴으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오 장은 언약궤 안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십 절까지 언약궤를 모시고 십일 절 이하에는 그 언약궤 앞에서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칠 년 만에 완공합니다. 열왕기상 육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넷째 해 십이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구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계와 식양대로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보여주신 대로 그대로 만듭니다. 그 모든 기구들이 누구를 얘기한다 했죠? 예수님을 얘기한다. 성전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디에다 세웠는가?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솔로몬이 예루살렘 산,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했다. 모리아 산, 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모리라고 하는 것은 보여지는 것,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곳, 모리아 산. 그 하나님이 그 산에, 모리아 산은 갈보리 산에가 있죠. 갈보리.
그러니까 다 이렇게 기획되어 있는 거예요. 그곳에 여호와 이레 똑같습니다. 주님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였다는 거예요. 무엇이 보여졌는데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었던 것이 여호와 이레 모리아 산입니다. 이삭을 바친 것과 같이 그러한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다. 전염병이 창궐해서 칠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때 갓을 통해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예배 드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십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또 어떠한 곳이에요? 응답받는 곳입니다. 많이 응답받을 수 있어요. 성전 건축을 그렇게 완성합니다. 누가 그렇게 사모했었어요? 다윗이 그렇게 사모했어요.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쓰고도 남는 역사. 다 하고도 남아서 어디에다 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넘치고 남아서 하나님의 일에 쓰고도 남는 그러한 역사를 지금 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합력해서 이렇게 선한 역사를 이루어냈다. 언약궤를 모시려고. 그 언약궤 모시는 곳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써 있느냐면요, 역대상 이십팔 장 이 절 이하 쭉 보면요, 하나님께서 경배, 하나님 앞에 경배할, 경배할 곳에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 이렇게 써 있어요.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언약궤를 모시려고. 성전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구약의 성전의 주인은 어떤 것과 어떤 역할을 해요? 언약궤가 성전의 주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언약궤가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성전에 언약궤가 없으면. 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서-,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건축물로 얘기하면 모퉁이돌이시고 사람으로 표현하면 예수님은 머리가 되시고 구약의 성전으로 얘기하면 언약궤는 성전의 머리가 되는 것이다.
그 언약궤를 모셔놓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육 절 보세요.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언약궤는 어떠한 대상이에요? 찬양과 예배의 대상이네요. 왜 그 예배의 대상일까요? 언약궤 위에 뭐가 있어요? 속죄소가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나와야 될까요? 속죄하시는 은혜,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거예요. 언약궤를 모시고 예수님의 총체적인 모습을 가르쳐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피를 뿌려주신 예수님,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님, 피로 구속해 주신 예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주셨고 그 피를 뿌림을 통해서 어떠한 은혜를 받았어요? 죄 용서, 불법에서 자유하게 해 주셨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지금 이제 십 절에 보니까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다 써 있잖아요. 두 돌판 외에 이게 뭐라 했어요? 십계명이잖아요. 그래서 언약궤, 법궤, 증거궤 이렇게 써 있어요. 언약의 법 십계명, 불법에서 자유하게 해주셨어요. 속죄소에 뿌려진 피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었어요? 만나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에서 뭐가 열렸어요? 살구의 열매가 열렸어요. 그것은 무엇을 얘기한다고 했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그랬어요. 예수님 영접하면 우리를 또 다시 살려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그 언약궤에 있는 살구나무 열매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소망이 있는 거죠. 소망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 언약궤를 모시기 위해서 다윗은 어떻게 했는데요? 시편 백삼십이 장 우리가 같이 봤었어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하면서 성전에 지금 언약궤를 모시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모습이 그 안에 다 써있거든요. 야, 언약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그의 발등상 앞에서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예배하리로다. 그렇게 해서 지금 육 절에 지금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있어요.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뭐예요? 예배지 뭐예요? 그죠? 예배고 제사고 찬양입니다.
시편 구십구 장 오 절에도 다음과 같이 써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언약궤를 모셔서 어떻게 하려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하고 천국 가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는 소망 갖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죄 용서해 주셔서 감사하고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속죄소의 은혜. 하나님을 우리는 직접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서면요, 원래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원수예요. 아담의 죄를 가지고는요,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으니까 그 은혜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화평한 관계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속죄소의 은혜라니까요. 그 속죄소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에서 나왔느냐? 세 가지 구약에 속죄한다는 용어가 나왔다 했어요. 카파르, 가알, 그리고 파다, 이 세 용어. 카파르에서 속죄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카파르라는 건 뭐냐면요, 진정시켰다, 용서해 주셨다, 다 덮어주셨다는 얘기예요. 그 말을 쓰면서 속죄소가 나옵니다. 다 덮고 가자고, 우리가 다 덮고 가자고. 가끔 얘기하죠. 집안에서, 집안에서도 뭔 일 있으면 우리가 다 덮고 가야지. 그거 오해 풀지 않으면 어떻게 이 집안이 갈등 속에 살 수 있겠냐고. 다 덮고 가야지. 집안도 그렇고 그런 것과 같이 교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앞에 용서를 받았으면요, 다 받고 다 덮고 넘어가야지. 한 가, 한두 가지 문제 있으면요, 절대로 안 넘, 안, 안, 그냥, 예, 덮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다 좋은데 제가 그러죠. 세상 사람들은 썩은 술을 마시면서 형님 동생 하는데 교회는 새술에 취하질 않아요. 도대체. 예, 취하질 않습니다. 취해야 서로가 사랑하고 보듬고, 예, 환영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면 보이지 않는 그, 그 모습들이 있어요. 예? 해결되지 않는 그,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걸 넘어가야 됩니다. 주님이 다 넘어, 넘겨주셨는데. 속죄 옆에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속량 옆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예비하신 은혜가 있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궤를 따라서 어떻게 했어요? 늘 가나안 땅 가는 데 있어서 언약궤는 몇 시를 앞서갔다 했어요? 삼 일 길을 앞서갔다. 삼 일 길을 앞서갑니다. 삼 일 길을 앞서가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써 있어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아주셨다 써 있어요. 주님만 따라가면 우리는 결단코 세상에서요 뒤처지지 않습니다. 주님 따라가야 됩니다.
언약궤를 빼앗겼을 때 비느하스의 부인이 아기를 낳을 때 이가봇이다 그래요. 이가봇. 이가봇의 뜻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도다 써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그래서 그 이름이 이가봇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뭘까요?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라. 그 언약궤를 모셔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 보세요. 또 예루살렘에 소집하고 삼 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그 궤를 메니라. 이 레위 사람들은 고핫 자손들입니다. 고핫 자손들이 메고 갑니다. 일곱째 달 절기, 여기 일곱째 달 절기, 여기 어떤 때일까요? 초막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끝에 나와 있는 초막절입니다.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행사를 이어갑니다. 얼마나 은혜로웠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감사했을까요? 충만했을까요? 우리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도 괜찮았어요. 부흥회 하면 하면 산에 가서 그 뭡니까, 기도원에서 가서 은혜 받고 할 때 내려올 때 꼭 내려오고 싶지 않을 만큼 너무너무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 추억이 있지 않으세요? 저는 하늘산 가서 그냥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몰라요. 하늘산에서 찬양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잣나무를 붙잡고 하나님 세계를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잣나무를 뿌리를 뽑아야 한다 해서 팔십 년대 중반에 전후에 얼마나 은혜로웠어요. 한 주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지키면서 얼마나 은혜로웠겠어요. 초막절에 어떤 일을 했는데요? 이 나무 가지를 갖다가 초막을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고 율법의 말씀을 읽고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더라. 느헤미야 팔 장 십팔 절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얼마나 기뻤겠냐고요. 모세의 율법을 보면서 시편을 보면서 얼마나 행복했겠냐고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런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레위 백성들이 율법을 읽어줍니다. 그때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을 통해서 즐거워했더라. 막 눈물을 흘리고요.
크게 즐거워하니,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느헤미야 팔 장 십이 절에 써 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먹는 게 풍성해야 되고요. 웃음이 있어야 되고요. 행복한, 예? 그런 말들이 오고 갈 수 있어야 되고요. 마음이 활짝 열려서 좋은 소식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져야 돼요. 언약궤를 모시고 예수님을 모시고 오늘 한날 그렇게 감사한 삶으로 영광 돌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